그러면 저는 그거 한번 여쭙고 싶어요. 행사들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캠핑 행사 혹시 뭐 있으세요?
아, 제가 진행을 했을 때 그 글쎄요, 이제 뭐 다 저는 다 좋아요.
했던 것 중에서 뭐, 예.
다 좋은데 사실은 이렇게 뭐 대기업에서 하는 큰 행사보다 조금 있을 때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아,
예, 이제 뭐 진행 방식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제가 다 eye to eye, 물론 이제 뭐 많다고 못하는 건 아닌데
그렇죠.
그치.
적으면 이제 제가 더 알차게 재밌게 더
음.
음,
가족처럼, 예, 훨씬 더.
그게 가성비가 좋은 거지. <laughs> 가성비가 좋고.
아, 근데 그건 아니라 MC는 사람이 많을수록 더 쉬워요.
교감.
사실은 조금 있을 때보다 진행자는
맞아요. 예.
아, 많은 때가 쉬워요.
예, 훨씬 많을 때가 쉬워요.
음,
예.
MC를 뭐 따로 공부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뭐
아, 이제 제가 그 전공이 그거예요.
전공이 아마 레크레이션일 거예요.
레크레이션이요?
예.
레크레이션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학과는 없었고
아, 그 정도도 조사 안 해오셨어요?
예.
제가 이제 그 18살 때부터 그런 걸 좋아해서
음.
예.
이 레크레이션 선생님 따라다녔죠.
저도 레크레이션을 2급 지도자 자격증을 저도 예, 저도 그걸 땄거든요.
예. 저도 자격증 있죠. 예.
<laughs> 아, 그 한국여가 레크레이션 협회 올림픽 공원에 있는 거.
예. 그래요. 예. 저하고 똑같으시네.
그거 대학교 전국 대학 노래 저기 뭐야 레크레이션 협회에서 활동했었던.
예. 예. 그러시구나.
아, 기수 있어요, 그런 것도?
기수 따져봐야 되겠. 제가 더 아무래도 오래됐겠죠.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그 우수라 그쪽, 아,
예.
아니
제가 그쪽이에요.
그쪽이구나.
근데 우리 저 김 팀장님도
아.
예.
모자 벗으면 그렇지 않아요?
알죠?
<laughs> 내가 모자 왜 쓰고 있는데?
제가 그 모습을. 예.
<laughs> 부러워요, 머리가 이렇게 많은 게.
아, 김 사장님도 제가 본 지 꽤 오래됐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랬어요.
그럼요.
예.
오래됐는데 젊어지신 것 같아.
초창기 음주 그 캠핑 그 음악을 저희 쪽에 다나와 쪽에서 몇 번
예.
그럼요.
해봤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게 됐죠. 예. 다나와 쪽하고.
맞아요.
네, 아무래도 또 캠퍼시니까
네.
음,
여쭙고 싶은 거 하나가 지금까지 한 근 10년 가까이를 캠핑을 쭉 해오시면서 가장 아끼는 나만의 캠핑 장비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어떤 게 있을지 구체적으로 브랜드와 제품명을 소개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재밌는 게
네.
네.
이건 브랜드가 없어요.
아, 저런.
예, 브랜드가 없어요.
음, 음,
다행인지 뭐 PPL이 될지
음.
음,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제가 가식적으로 좀 될 수도 있지만 쭉 써봤잖아요.
음.
이것도 다 장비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써보시고 뭐 유명하다는 거 다 써보실 텐데 결국은 돌아온 게 있어요. 제가 코펠이에요.
음.
코펠.
아,
코펠.
예, 결국은 캠핑을 안 할
코펠. 어,
음.
때 쓰던, 그러니까 10년 전에 샀던 이마트에 샀던 코펠이에요. 코펠.
이마트에서.
아,
예를 들면, 예, 그걸 캠핑하려고 산 건 아니고
어,
예, 예.
보통 나들이 하려고 이제 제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샀잖아요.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하고.
그렇죠. 이제 뭐 그렇게 하려고 산 게
예.
음,
결국은 그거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음,
코펠을 여러 가지 사봤지만 스테인리스 코펠도 안 쓰고 결국 그걸 쓰고 있더라 이거죠.
지금도.
지금
음,
왜요?
현실에서.
그 경질 알루미늄 경질 코펠일 거 아니에요.
그냥 싸구려 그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애착이 가더라 이거예요.
아,
굉장히 나도 모르게 애착이 가더라 이거죠.
음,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손때가 묻고.
그래서 창고에 있던 걸 제가 꺼내서 일부러 좀 쓰고 있어요.
예,
예, 보면 그 코펠 집이 있잖아요. 이 파우치라고 하는데 거기에 막 곰팡이 사실 슬었거든.
예. 그치, 그치, 그치.
음.
말도 안 되는 상표가 있어요. 뭐 요즘에 없는 브랜드인데 거기 이제 그런 것들 보면 좀 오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이 좀
예, 예.
정이 든 거지, 정.
예.
가고 그런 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남한테 보여주려고 우리가 캠핑을 좀 하잖아요.
그렇죠.
브랜드도 좀 사고 이러는데 이제 지금은 그런 단계 넘어갔으니까
그치, 그치. 그쵸.
음,
그냥 내가 편하게 할 수 있고, 아, 좀 괜찮다.
음,
라면을 끓여 먹으면 훨씬 맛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치, 그치.
음.
그걸 좀 갖고 다녀요. 그래서 밥도 가끔 거기다 좀 하면 태워 먹기도 해서 좀 누룩 까맣게 붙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애착이 가더라.
그렇죠. 오래된. 음. 어.
좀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어.
예.
그러니까
그러시군요.
예.
트란지아 같은 경우도 이게 보면은 막 새 거보다는 찌그러지고 막
음.
네.
기스도 나고 이런 게 훨씬 더 멋스러운 것처럼.
음.
맞아요. 근데 코펠은 그런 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트란지아 뭐 사용해 보고
다
그쵸, 그쵸.
리액터도
해보셨겠죠.
응.
사용해 봤는데 결국 뭐 그걸 쓰게 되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이것도 지금 다 이런 걸 써보시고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이런 말씀하시는 거지.
예, 그렇죠. 그렇죠. 도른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그것만 쓴 사람들은 짜증내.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갖고 싶은 게 있거든.
예. 저도 창고에 넣어놨다니까요, 그거. 예.
유니프레임 그거 라이스 쿠커인가 그거 되게 갖고 싶잖아요.
예, 예.
사실은 써보기 전에 갖고 싶잖아.
<laughs>
어.
근데 맛있어.
써보면 뭐 네.
밥 진짜 맛있어.
밥 맛있지. 그렇다면은
예.
네.
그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뭐 이것이 캠핑 용품이든 아니든 또 아니면은 또 중요한 제품, 뭐 중요하게 쓰여질 제품이든 아니든 내가 이거만큼은 꼭 권하고 싶다.
네. 예. 네.
이건 사라. 이건 사라.
이건 사라.
아, 장비 중에.
이거 사면은 도움이 될 것이다.
캠핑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한번 권해 보시겠어요?
글쎄, 뭐, 참 제가 그런 거는 뭐 특정 제품이랑 특정 소품 막 이렇게 해드리지는 않는데 그거는 좀 있어요.
음, 음,
뭐 텐트를 좀 권해드리는데 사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성상 거실 텐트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아, 음, 그렇죠.
그렇죠. 많이 하죠.
예, 뭐 무조건 거실 텐트가 있어야 되고
아, 요즘은 그렇게 됐죠.
투룸, 투룸.
커야 막 있어야 되고 그 에피소드인데 그 우리가 백패킹 테이블 있잖아요.
네.
응.
그걸 가지고 이제 몇 분이서 같이 이렇게 땅바닥에서 먹었더니 지나가면서 초본 가봐, 초본 가봐,
응.
아,
초본 가봐, 초본 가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응.
이게 이제 이거 별, 아, 이것도 별 안 해봤구나.
그렇지. 응.
인식이 이상하게 가고 있더라 이거죠.
맞아.
그래서 최대한 단촐하게 가고 짐을 좀 미니멀이란 말 요즘
아,
맞아.
유행을 하듯이 가도 좋은 게 좀 단촐하게 빨리 필 수 있는 이제 텐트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이제 예, 그 요즘에 제가 이제 선호하는 거는 당연히 이제 뭐 우리 백패킹 하시고 이제 섬 백패킹 하시고 너무 유명해요.
간단한 거.
알파용을 갖고 다니시지만 4인 기준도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렇죠.
그렇게. 그래서 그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이제 그 편한 게 있더라고요.
어,
티피 텐트형이.
뭐. 아, TP.
아,
예, 뭐 이제 뭐 이거 상표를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W사에서 나온 거를 제가 주로
응.
아니,
다니는데 솔,
W가 어디야?
말씀하셔도 돼요.
W 솔, 예, 웨스턴 솔
말씀하셔도 돼요.
아,
웨스턴 솔.
저희가 바로 광고 섭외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웨스턴 솔. 어.
잘 만들죠.
그 뭐 내비게이션 받고 그냥 껴놓고
예. 음,
그쵸.
꽂으면 바로 아이들 자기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 디자인도 굉장히 나쁘지 않고
그쵸, 그쵸.
잘 만들죠.
이래서 예,
제품명은 뭡니까?
웨스턴 솔.
웨스턴 솔이죠, 웨스턴 솔.
예, 거기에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호르스의 눈, 호르스의 눈,
그건 브랜드고.
어,
아,
네, 호르스의 눈이죠.
호루스의 눈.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 보시면 뭐 빅솔도 있고 굉장히 큰 게 있잖아요.
그럼 맞아요.
근데 그건 너무 커서 우리가 좀 치기가 아버지들이 굉장히 힘들고 그러니까 호르스의 눈 같은 경우는 4인 기준이고 작고 치기도 편하고 이래서
그렇죠. 예, 그쵸. 맞아요.
그게 결로도 많이 없다고.
결로도 거의 없죠, 아예 없죠.
면 텐트니까.
예, 예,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그게 여름에 시원해요? 그 TP가 여름에 그게 약간 단점인데.
아, 보면 그 안쪽에 이너가 면이 따로 나와요.
예, 예.
그리고 여름용이 따로 나오고 메쉬가 따로 나와요. 두 종류가 있어요.
아, 메쉬가 있어요?
예, 후라이만 틀고 안에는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예,
아, 그렇게 되면 또 틀려지지. 아,
나무 그늘 밑에 치면 시원해요.
예, 그렇죠. 시원하죠. 예. 또 그 자체 나온 타프도 바로 연결이 되니까 타프 치기도 좋고.
그죠? 예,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 웨스턴 스타로 연락해서
예.
예.
광고 빨리 붙이라고 해야겠네.
네. 김 PD 좀 잘 좀 섭외 좀 해주세요.
일톤이 광고해 주세요.
<laughs>
<laughs> 저 잘했죠?
<laughs> 야.
아, 근데 진짜 멋있어요. 그거 밤에
괜찮아.
예.
아.
이렇게 조명 딱 켜놓고 있으면 밖에서 보면, 아, 진짜 저도, 예.
예. 아, 이쁘죠. 예.
예, 그 사장님도 뭐 우리 다 아시는 분이지만은 또 한결 같은 길을 걸어오셨기 때문에 예, 우리까죠.
네, 아, 그럼요. 또 우리 과죠. 예. 예, 우리 과예요, 또.
한 개. 근데 거기 아직 안 망했잖아요.
근데 그분은 제가 알고 돈 좀 버셨어.
<laughs>
돈 버셨어.
아, 근데 우리가 알긴 그런데 저한테 죽을라 그러 맨날 죽는 소리를 해요, 만나면.
네.
대부분이 이제 죽는 소리 하죠.
근데 지금 9년째 만나고 있는데 죽진 않고 있어요. 그런 거 보면 구라예요. 잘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예전에 저희 할머니도 내가 하루라도 빨리 죽어야지 뭐 이런 말씀하셨는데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얘기죠. 똑같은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제품을 뭐 9년 동안 10년 뭐 이렇게 넘어가면 그만큼 부력이 붙는 거고 신뢰도도 붙고 예, 시장에서 예, 중요한 거죠.
예. 아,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봐도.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렇다 해서 뭐 아직 지금 그 제품이 뭐 이렇게 명성이 지금 떨어지지 않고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가장 추천할 만한 캠핑장 혹시?
캠핑장?
네.
아, 뭐 오토 캠핑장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네.
우리 또 김 팀장님이 오토 캠핑 전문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이제 딱 나눠서 하시는데
예.
그렇죠. 네. 네.
포지션이. 저는 몇 군데 중에 있는데 마가리 캠핑장 혹시 알아요? 평창에?
마가리?
다 평창이네.
마가리.
마가리. 예.
아니 평창이
예, 평창의 마가리.
평창이 대세야.
대세야? 여름엔 평창이 대세야.
뭐 평창이 뭐 은근히 좀 멀어서 문제인 거지.
많죠. 그렇죠.
아니 원주 사시는 분들은 가까워요 평창이.
예, 그래서 아, 원주는 가깝고 서울은 굉장히 좀
네.
예.
멀는데 마가리 캠핑장을 좀 추천하고 싶어요.
아, 이유가
평창에 700고지에 있어요. 그 캠핑장이.
거기서 또 700원이야.
또 700고지가 중요해.
예, 우리가 이제 흔한 700고지 예, 얘기하는 거잖아요.
700고지가. 700고지. 그지?
흔히 들어간. 예,
시원하고 여름에 시원하고 모기
모기 없는
예.
없고.
700고지.
예.
근데 마가리란 뜻이 계곡의 끝에 위치해 있다고 해서 마가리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가시면 물론 이제 그늘이 없는 부분도 있는데 굉장히 좀 자연 친화적으로 돼 있어요.
아. 예.
아, 그게 좋아.
아.
예, 그리고 이제 계곡 옆에 바로 텐트를 칠 수 있어서, 그리고 이제 계곡에 뭐랄까 우리 보면 거기 아틴 아일랜드는 하고 조금 느낌이 틀려요.
아. 아, 그쵸.
좀
음,
아.
많이 틀리지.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700고지 그러면 모기가 없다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장점과 벌레가 없다는 장점이 굉장히 좀 좋은 거고, 무엇보다도 거기 사장님 네 분이 굉장히 친절하세요.
음.
이런 거를 많이 따져주셔.
음.
아.
자기가 막 먹어봐라 그러면은 부담 없이 주시면서 눌러 앉는 게 아니라 주시고 가신다는 얘기죠.
음. 가시는 거.
야, 눌러 앉는 분 계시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절대 그러지 않는다.
시원하지. 시원하지.
예, 굉장히 피곤하죠.
그리고 그러면은 장도 소개해 주셨고 또 요리 전문가니까 간단한 캠핑 요리 하나 뭐 추천해 주세요.
예.
아, 그거 중요하죠. 또
응.
아, 캠핑 요리.
그 캠핑 요리의
아,
네.
달인이셨잖아요.
캠핑 요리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네.
하나는 여름 보양식이 하나 있고, 하나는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오. 어.
음,
뭘로 해드릴까요?
둘 다.
둘 다?
예.
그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로 먼저 해드릴게요.
어, 예.
곤약으로 만드는 초계탕이에요.
곤약?
예, 곤약 아시죠? 곤약.
곤약 알죠?
예.
꼬냑 말고요.
곤약 묵처럼
저도
곤약 알아요.
생긴 거.
곤약 알아.
술을 좋아하니까 꼬냑으로 들었어.
<laughs> 곤약 알죠?
<laughs> 곤약 아니죠? 예.
그 칼로리가 전혀 없다는.
그렇죠.
예, 제로.
제로라는
예.
아,
곤약인데 곤약이 국수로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아,
국수발로,
곤약 국수.
예, 예,
면발로, 곤약 국수 이렇게
곤약 국수.
예.
음.
그게 나와 있어요. 그걸로 만드는 초계탕이에요. 그래서 이제 곤약만 사가지고 가시면 되는 것 같아요.
오,
그리고 닭은 백숙을 끓여야 되잖아요.
닭은. 음.
그쵸,
그러지 말고 집에서 먹다 남은 치킨들 버리잖아요.
그쵸.
모아놓는 거야. 살만 다 제거해가지고.
아, 예, 예,
뼈를?
예?
뼈를?
뼈에서 발굴을 해야죠.
아니, 뼈를 모으는 게 아니고 살을 모으는 거예요.
예.
먹다 남은 것들.
아, 살을.
아, 뼈를 끓이면 그건 사골이죠.
<laughs>
예, 그건 사골이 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모아놓는 거죠.
난 뼈를 먹으라고.
이제 모아놓거나 이제 닭가슴살도 파니까 일반 그런
모아서, 예, 예, 예,
어, 어.
것들을 가지고 캠핑하러 가서 뭐만 필요하냐면 우리 그 마트에 가면 980원짜리 오뚜기에서 나온 착한 그룹 기업이죠.
예.
네, 갓뚜기. 네.
오뚜기에서 나온 그 냉면 육수가 있어요.
아, 육수, 육수, 육수.
아,
냉면 육수 980원.
아, 그렇지, 육수.
어,
CJ가 990원이에요.
음.
아, <laughs>
오뚜기 거 이용하시면 돼요. PPL 받으시고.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거 이제 그 냉동고에 하루만 넣어놓으시면 얼거든요.
오뚜기 적어주세요. 오뚜기. 오뚜기.
예, 예,
살얼음이 끼니까.
아,
그걸 가지고 캠핑장 가면 이제 그 목요일 날 사서 넣어놓고
어,
예,
그거에 연겨자, 그다음에 그 냉면 육수,
어,
예,
그다음에 치킨 그 남은 거,
어,
예,
그다음에 곤약 국수로 된 거,
어,
예.
그거 조금 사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식초 딱 5개만 가서 그냥 곤약은 살짝만 끓이면 한 2분도 안 걸려요.
아,
끓는 물에 쏙 넣었다 빼면 되니까
음, 음,
예,
그냥 먹어도 되는 거라. 거기서 그냥 바로 국물 넣고 닭 올리고 그다음에 토마토 있죠?
예,
음.
쿨러 열면은 토마토 있을 거 아니에요. 토마토 잘라 넣고 그다음에 오이도 있을
예.
난 콜라 토마토 없는데?
거야.
술밖에 없.
그럼 뭐 있으세요?
술, 술.
술?
맥주, 뭐, 막걸리.
아, 그거는 뭐 저도 차마 방송이라 얘기를 뭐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들 있는 것만 갖고 넣는 거예요.
<laughs> 어,
아, 그러면 그 초계국수 맛 그거네요.
그럼 초계탕이 돼요. 초계국수 맛이 나죠. 근데 제로 칼로리.
미사리 있는 그 초계국수.
근데 시원하죠.
아,
그걸 이제
그렇죠.
맛있겠다.
어.
넣으면 여름에 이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최고네. 오.
시간이 뭐 끓이는 시간만 있으면 되니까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오.
예, 곤약만 넣으면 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제로 칼로리고
곤약만 넣으면
아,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좀 미스했는데 이런 시연을 해서 우리가 맛도 보고 그랬어야 되는데.
여름에 먹을 수 있는. 예. 그렇죠. 원래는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예, 그러셔가지고.
다음에
다음에
음,
다시 오시는 걸로 한번 김 PD님
다음에 뭐 원하시면 시원은 뭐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요리 시험 맛도 한번 또.
예.
요리, 예, 캠핑 요리 한번.
예. 저를 기다리신 게 아니라 전통주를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전통주
전통주를 놓고
아, 곁들인 전통주와 어울리는.
곁들인 놓고, 예, 요리를 먹어가면서 이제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네요. 음주 토크식으로.
아, 좋아.
음주 토크
아주 좋죠.
좋네요.
좋다.
어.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보양식은 뭡니까?
보양식은 이제 닭국이라고요. 닭국.
닭국?
예.
삼계탕이 아니라 닭국?
닭국.
네.
닭으로 국을 끓이는데
음,
네.
배추를 넣어서 알배추 있죠.
네.
넣어서 그렇게 시원하게 보양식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 이제 조리 시간은 1시간 반 정도가 걸리는데 조금
오.
음,
오래 걸리죠.
예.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몸에 좋은 보양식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닭에다가 어떻게 해요?
일단은 그 냄비에다가 참기름을 좀 부읍니다.
네.
음.
네.
그 다음에 닭 있죠. 닭을 잘라요. 한 마리든 반 마리든 먹기 좋게 그냥 그 어떻게 보면 닭도리탕보다 조금 크게
네. 네. 네.
네.
네.
잘라서 구워요. 참기름에.
참기름 부어요?
근데 구울 때 닭 껍질 쪽으로 구워줘야 돼요. 왜 그럴까요?
아.
반대로 구우면 닭피가 흘러요. 그럼 비린내가 나요.
아, 아,
닭 비린내가.
아, 그게 중요하구나.
닭 껍질 쪽으로 구우면 예, 그 포인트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예.
아,
그래서 닭 껍질 쪽으로 굽다가 살짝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청주를 좀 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청주, 냄새 안 나게.
예, 한 반 컵 정도.
음,
그러면 냄새도 안 나지만 불쇼가 쫙 나요.
음,
간지.
그것도 비주얼도 있다고 보는 거죠.
그치.
음,
그렇게 해서 불쇼가 좀 나면 그때 뭘 넣냐면 마늘이죠. 통마늘.
응, 응, 응.
통마늘 으깬 거 하고 그다음에 태국 고추. 태국 고추가 없으면 집에 있는 청양고추 있죠.
오, 매운 거. 청양고추. 예.
청양고추를 대신 3등분을 하세요.
응, 응, 응.
그냥 넣으면 오래 끓여야 되기 때문에 불어요. 청양고추가 불면 좀 모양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아,
음,
식감도 떨어지니까 한 2등분이나 3등분을 잘라 놓고 조금 볶다가 그때 후추하고 소금을 간을 해요.
응, 응.
음,
아, 물을 안 넣고.
물을 아직 넣으면 안 되고. 왜냐면 닭에서는 수분이 많아요.
예.
닭이.
그쵸, 그쵸.
아,
끓이면 끓일수록 물이 나와요. 닭은. 예, 야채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닭은 더 많거든요.
아, 응, 응. 그쵸.
음,
그 상태로도 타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간을 먼저 좀 해주면 간이 먼저 닭에 배기 때문에 훨씬 좋고 그다음에 물을 부어주는 거예요.
응. 아,
어,
그래서 물을 부어주고 한 40분간 끓여주면 3분의 2 정도 물이 줄어요.
아, 응.
음.
3분의 2가량으로.
아, 졸아가지고, 예, 예.
예, 물이 줄어요. 그때 그 배추 있죠? 알배추.
음,
알배추 좀 짝짝 찢어가지고 탁 넣어서 한 20분간 끓이면 맛있는 닭국이 됩니다.
음.
아, 정말요?
네.
야,
그래서 싱겁다고 하면 살짝 소금 간 하시면 됩니다.
배추와 닭은 참
자,
근데 보양식이
안 맞.
지금까지 이제 설명 들으셨으니까 한번
되죠. 예.
응.
repeat 해보세요.
아, 직접 가서 해드릴게요.
<laughs>
우리 다음 주 저거 있잖아요.
어쨌든 최근에 저 AI로 고생하셨던 우리 양계농장들을 위로하는.
예. 제가 이제 닭을 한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어.
AI는 끓이면 없어지잖아요. 당연히 먹어도 되는 거고.
그쵸, 그쵸. 응,
예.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가 너무 AI를 빨리 처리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좋은 거죠.
응.
예.
예전에 제가 닭 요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네.
집사람이 그 파무침 하는 거하고 닭도리탕 하는 레시피를 적어줬는데 바뀐 거야.
예. 네.
그래가지고 닭도리탕에다 식초를 막 뿌렸죠.
<laughs> 그럼 상한 맛이 나죠.
그러니까 옆 주위 있는 사람들이 아니 왜 닭도리탕에다가 식초를 뿌리냐고 그래서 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예. 예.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진짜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
저도 똑같은 경험을 했는데 쏘가리를 비싸잖아요.
어,
쏘가리.
쏘갈 비싸죠.
쏘가리 5자짜리. 쏘가리 매운탕을 끓였어요.
어,
근데 그 술 먹고 끓여가지고 식초를 이빨에 부어버린 거예요.
음, 어, 청주인 줄 알고.
그게 <laughs> 청주인 줄 알고 다 버렸어요. 쏘가리가 무슨 신내가 나가지고.
신내 나네.
예. 저도 그 아픔을 압니다.
그 다음부터 저한테 요리 안 시키잖아요.
<laughs> 일부러 계획적이네.
사람들.
근데 저한테 쏘가리만 가져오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laughs>
알겠어요.
이 정도로.
자, 이제 뭐 지금까지 정말 즐거운 우리 또 음주가무님의 인터뷰,
예.
어, 입담이 장난 아니야.
예. 입담이 장난이 아니죠. 아.
야, 이거 한 시간이 뭐 그냥.
우리 저기 먼저 들었던 윤상기의 서른 즈음에 그 노래를 신청하셨다고 직접.
네. 네. 네네. 네, 제가 했죠. 예.
예, 뭐 그 이유라도 있나요?
사실 서른쯤이라는 노래가 남자들한테는 굉장히 좀 사연이 많은 그런 가사잖아요.
네. 음.
29살들은 다 불러 이거 다.
그렇죠. 저도 29살 때 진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예.
아니, 29살 이제 부르는 게 아니고 30 돼서 부르더라고요, 다. <laughs> 30 돼서.
이게 넘어가는 이제 그렇죠.
서른 돼서.
넘어가.
서른 때도 와 닿지만 29살 때 이제 그런 기억이 많아요. 이 노래에 대한 애착도 좀 있고 그리고 저 노래방 가면 이 노래 또 잘 부르고
음,
아, 정말요?
예.
아,
근데 이제 그 30으로 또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때가 어떻게 보면 남자로서의 어떻게 보면 가장 내가 왕성하게 뭔가
그쵸.
그렇죠.
꿈을 좀 이루고 나가는 그런 나이잖아요.
사실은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 이런 노래를 하셔야 되지, 신청하셔야 되지 않나.
아, 이제 그거를 들으면 제가 늙어질 것 같아서, 네, 처질 것 같아서 물론 그 노래도 사랑합니다.
처지죠. 처질 것 같고.
네네.
사랑하지만 제가 그건 70대 듣는 걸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우리 30, 30 즈음에는 난리 났죠?
기억 안 나죠? 기억나요? 30 때?
얘기 못 들었어요? 그때 내 얘기?
뭐 했는데?
나 저기 있잖아.
뭐? <laughs> 기억이 안 나.
<laughs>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아무튼 정말 입담도 장난이 아니시고 또 정보도 많이 주시고.
네. 네. 좋은 정보도 주시고.
네.
사실은 숨어있는 내공들이 다 오늘 인터뷰로 다 보여드리지 못한 내공들이 좀 아쉬워요.
그럼요.
네.
30여 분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질 만큼, 네, 정말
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어요.
네. 아.
그래서 김 PD님 뭐 이런 내공이 깊은 분들은 한 번 더 모시죠. 나중에 우리가 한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중간에 얘기했지만은 직접 또 요리 달인이시니까 요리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공개, 그것도
공개 방송 때.
공개
공개 방송 때.
보여드리고,
방송 때. 아, 예,
네,
그리고
한번 초대해 주십시오.
모셔가지고. 네.
네.
또 우리가 또 전통주들 맛도 봐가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이 맛이 어떻더라는 것도 소개해드리고,
네, 네, 네.
소개하고.
네,
아우.
우리 그 마지막 질문 항상 또 있는 거. 찌라시에게 바라는 거.
네, 찌라시 얘기 말하는 거? 아니, 찌라시 그분이 누군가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찌라시가 누구야?
<laughs> 캠핑. <laughs> 캠핑 찌라시.
어차피 뭐 저도 캠핑계 찌라시예요.
그렇지.
예, 캠핑계 박리다매, 캠핑계
<laughs> 네.
<laughs> 박리다매.
찌라시라고 많이 불려지고 있기 때문에 예, 뭐 너무 애착이 가는 프로그램이고
네.
네.
저는 이게 이제 제가 봐서는 뭐 10년, 20년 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네.
아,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그 항상 말씀드리지만 1회 때 방송이 좀 어떻게 보면 어설프고 아, 안 됐어.
네.
우리가 뭐 자괴감을 느끼고 하잖아요. 저도 그냥 1회가
네.
흑역사죠. 흑역사.
좀 더 잘할 수 있는데 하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1회 때 방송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치.
순수했고 우리가 정말 화이팅하면서 만들어 놓은 방송이었는데
맞아요.
그렇죠.
그 1회 때의 정신, 그런 아마추어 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캠핑 찌라시가 좀 더 프로가 되는 방송, 아마추어의 마음을 가지고 프로가 되는 방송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초심.
아,
아, 좋은 얘기
반갑습니다.
멋있는 말씀이에요.
고맙습니다.
예.
자, 우리 찌라시 초대석 음주가무 김성중 씨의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